자, 오늘 어, 이번 시간에는 우리 좌식 샴푸와 샴푸 후에 어, 두피 트리트먼트를 간단하게 하면서 시원하게 어, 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어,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적으로 우리가 그 샴푸가 안 된 상태에서 제품을 발라서 오신 분들은 어, 가볍게 그 샴푸를 끝마치고 어, 이제 뭐 커트를 한다든지 이제 뭐 여러 가지 후에 어, 시술이 들어가면 되고요. 이렇게 마른 머리인 경우에는 마른 머리인 경우에는 약간의 수분 도포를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손님 이 모발 상태나 두피 상태에 맞추어서 샴푸 선택을 하시면 돼요. 자, 지금 앉아 계시는 어, 이 고객 같은 경우는 어, 머리가 굉장히 손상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영양 샴푸를 할 것입니다. 자, 손님 얼굴에 어, 샴푸가 묻지 않게끔 조심하면서 음, 얼굴에 비누가 어, 샴푸가 흘러내리지 않게끔 주의하면서, 자, 우리가 샴푸는 머리카락을 청결하게 하는 것보다는 두피를 청결하게 하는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어, 자, 두피 위주로 자, 샴푸 선택을 한 다음에 삼 센티미터 정도 라인을 타서 자, 두피에 액을 도포하시면 돼요. 자, 두피에다가 너무 수분기가 없어도 어, 마사지 할 때 힘들기 때문에 수분기를 적당히 도포하고, 자, 골고루 물, 묻을 수 있게끔 전체적으로 묻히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자, 충분히 전체적으로 도포가 되었으면, 자, 우리 탑 부분부터 어, 손가락 지문 부분을 이용해서, 손톱을 이용하는 게 아니에요. 지문 부분을 이용해서 다섯 손가락으로 자, 약간 손끝에 힘을 줘서 전체적으로 다시 한 번 더 골고루 묻을 수 있게끔 골고루 묻힌 다음에, 자, 그 다음에 튕겨, 튕기기. 자, 항상 top 부분에서, top 부분에서 앞으로 넘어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사이드, 다시 한 번 더 top, front, side, 그 다음에 후두부, 백. 자, 한 손으로 손님을 가볍게 고정을 시켜줘야지 튕기기를 할 때 머리가 끄덕거리지 않아요. 자, 한 손으로 가볍게. 자, 그 다음엔 우리가 싸, 앞에 프론트에서 뒤로 백 부분으로 그대로, 그대로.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요, 그 마디 부분을 이용해서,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엄지로, 어, 뒷부분, 엄지를 이용해서 목덜미 부분, 목덜미 시작 부분을 강하게 눌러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 가운데, 가운데 부분 눌러주고, top, 중간, 아래, top, 중간, 페이스 앞부분, 그 다음에 관자. 자, 작업하는 도중에, 어, 수분기가 날아가면 조금 더 도포를 해주셔야 돼요. 자, 지문을 이용해서 골고루 손끝에 힘을 줘서 골고루 한번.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어, 마디, 손마디를 이용해서 자, top에서 앞부분, 사이드, 뒤로 넘어와서 가운데, 다시 한 번 더 top. 자, 어, 우리가 앞에서 시작하는 것보다는 top에서 시작하는 게 훨씬 안정적이고 시원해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요 라인, 페이스 라인, 헤어 라인을 따라서 그대로 한번 훑고 지나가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우리 목덜미 뒤에 강하게 한번 지압, 가운데 찾아서 지압. 자, 다시 삼 등분 해서 한 번 더 지압. 자, 그 다음에 우리 관자 찾아서 한 번 더 지압. 자, 그 다음에 튕기기. 자, 우리가 튕기기를 제일 처음에 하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샴푸기가 많이 있을 때 튕기면은 막 사방팔방으로 튀어요. 그래서 튕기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느 정도 샴푸가 두피에 흡수되고 마지막 단계에서, 마지막 단계에서 손끝에 힘을 줘서 손톱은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자, 손가락 지문을 이용해서 자, 손에 힘을 줘서 훑어내립니다. 자, 훑어서 훑어서 자, 너무, 어, 두피 마사지를 장시간 어, 뭐 오 분 이상 하면은 손님이 오히려 더 피곤함을 느껴요. 그래서 우리가 샴푸가 충분히 두피에 흡수할 수 있는 시간 삼 분에서 오 분 안에 끝마치셔야 됩니다. 그 안에 다양하게 마사지가 들어가면서, 음, 끝마치셔야지, 어, 오 분 이상 지나가면은, 어, 너무 과도하게 두피를 문지르다 보면 오히려 손님도 불쾌해지고, 그리고 두피가 그 샴푸가 또 더 말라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그 마사지의 효과가 떨어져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손님한테 샴푸를 해주시면 됩니다. 손님 샴푸가 이제 깨끗이 마무리된 상태에서 수건을 감싼 상태에서 일단 오시면 지압을 한 번 더 넣어주시, 넣어주면, 음, 더 손님이 시원함을 느낄 수 있겠죠? 자, 우리 트리트먼트 같은 경우도 뭐든지 우리가 어, 머리카락에 바르는 것보다는 두피에, 자, 역시 일자로 라인을 딴 다음에 항상 뒤에서 앞으로, 아, 그거는 별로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겠다. 어쨌든, 어, 우리가 제품이, 어, 피부에 내려오지 않게끔 주의를 하면서, 탈모가 조금 진행이 되신 분이기 때문에 탈모 라인의 트리트먼트를 사용을 했습니다. 자, 간격은 한 이, 삼 센티미터 정도 간격, 두피 위주로. 자, 우리가, 어, 이게, 어, 수분 타입이기 때문에 간혹, 어, 피부에 타고 흘러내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우리가 자연스럽게 빨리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자, 라인을 타서 라인대로, 그 결대로 발라주시면 돼요. 자, 골고루 도포가 되었으면 흡수가 되게끔, 자, 손 지문을 이용해서 꼭꼭 누르면서 강하게 한 번씩 지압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요 페이스 라인을 따라서 엄지로 강하게 훑어주면 굉장히 시원해요. 자, 귓바퀴 따라서 뒤로, 그리고 목덜미, 다시 자, 손으로 훑으면서 우리가 경추 첫 시작점, 자, 그대로 쭉 올라가세요. 자, 그 다음에 손을 엄지를 교차시키면서 앞쪽으로. 자, 우리가 문지르는 거는 흡수가 되게끔 하는 작업이니까. 자, 그 다음에 머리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시고 가볍게 튕기기.
그 다음에 우리가 손바닥을 이용해서, 자, 손바닥에도 약간의 힘이 들어가서 손님이 시원함을 느낄 수 있게끔, 자, 머릿결 반대 방향으로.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가볍게 한번 자극이 될 수 있게끔. 자, 트리트먼트도 우리가, 어, 적당한 시간은 삼 분에서 오 분 내외예요. 왜냐하면 너무 그 과도한 시간에 오랫동안 잡고 있으면 피곤함을 느껴요, 오히려. 그러니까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어, 상쾌한 정도로만 그렇게 시술을 해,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우리가 라인 따라서 한 번 더 강하게 관자에 한번, 그리고 우리가 뒤에 움폭한 부분 있죠? 거기를 한번, 자, 이렇게 세 번 정도 나눠서 강하게 지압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트리트먼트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문 제품이에요?
어, 제품은 우리가 그 손님 모발에 따라서 맞춰서 해야 돼요.
음, 네.
샴푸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손님 같은 경우는, 어, 모발이 가늘고 굉장히 손상돼 있기 때문에 영양 위주의 샴푸를 사용을 했고요.
네.
트리트먼트 같은 경우는 지금 탈모가 약간 진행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탈모 전용 트리트먼트를 사용해서, 어, 마사지가 들어간 겁니다.
한마디만 할게요. 이거 우리 학생이 저한테 이제 수강 끝나고 준 처음 써보는 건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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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선생님 머리 머리 숱이 많이 없으니까 이거 좀 해보세요 했는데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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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한 게 너무 좋, 아, 안 보여요.
네. 제품 홍보하는 거예요? 네.
너무 좋다고. <gasps> 이렇게 아, 또 헤드 스파 이렇게 트리트먼트가 따로 하는 것이 엄청 시원하네요. 그냥 일반적인 트리트먼트보다는.
어, 그렇죠.
아니 아까 우리 Heddie 조금만 싹 했는데도 벌써 막 몸, 머리에서 뭡니까 막 하는 거 있잖아.
트리트먼트, 음.
상쾌한 그 뭐 기분 있잖아.
음.
그게 나타나더라고요.
왜냐면 우리가 트리트먼트나 일 차적으로 클리닉 제품에는 허브 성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약간 청량감을 느낄 수 있어요.
아, 네.
예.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 그런데다가 이제 그 우리가 손 마사지까지 들어가니까 더 어 기분이 조금 더 up되는 경우가 있겠죠.
아, 그 학생한테 감- 고맙다고 하려고 고맙습니다.
네. 아, 제품은 더 다양하고 좋은 게 많으니까 각자가 원하는 거 선택하셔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아, 아, 알았습니다. 네.
그렇지만 주의할 점은 우리가 절대 제품이 손님 얼굴에 어, 내려오게끔 하면 안 된다.
네.
그리고 어, 시간은 삼 분에서 오 분 내외로 한다.
네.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손톱 사용을 하, 하지 않는다. 어, 그 다음에 어, 우리가 그 지압을 강하게, 지압을 넣을 때는 강하게 사용해서 지압을 해준다. 어, 그리고 마지막에 페이스 라인을 따라서 한번 훑어주면 시원함을 느낄 수가 있다. 예, 요 정도 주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궁금하신 거는, 어, 우리가 문의를 남겨주시면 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땠나요? 우리 Heddie샘. 아, 역시 대단하죠. 뭐, 역시. 아, 어, 어, 제가 이 가발에다가 좀 보여줬는데 훨씬 더 생동감 넘치죠. 이 사람에다 직접 해보니까.
그쵸.
어, 맞죠? 이 오래 그러니까.
인물이 달라졌네요.
인물이 달라지죠. 어, 너무 시원하다. 니, 아, 나는 싫어. 나는 얼굴이 왜 이래요? 나는 얼굴이 이제 푸석하겠다. 우리 햇띠쌤한테 받고 싶어요. 햇띠쌤, 이- 사실은 나 햇띠쌤 돈 주고 받는 거야, 지금 이거 진짜 돈 줄래? 안 해! <laughs> 당신 해줘.
아, 트리트먼트 작업이 끝난 다음에, 어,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팬 서비스로 이제 수건으로 튕겨서 닦는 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당신.
자, 이렇게 수건을, 음, 펼쳐지지 않게끔 마른 다음에 자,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샴푸와 트리트먼트 작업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
네.